구독, 좋아요, 알람 꾹.
자, 이제 옆에 소나무입니다.
이제는 하나를 가르쳐 드려야지.
응,
솎음전지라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솎음전지. 그러니까 단을 만들면서 솎는 걸 보여준다는 거야. 솎음이라는 게 이 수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밀도만 이게 그러니까 통풍되고 잘 되게 해서 보기 좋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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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손가락 사이 좀 빼서
그냥 손가락, 손가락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어느 정도? 이 정도? <laughs> 이 정도?
그냥 다 그냥 자연스럽게 뻗은 거지. 이렇게 가냐 누가. <laughs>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그러니까 빽빽한 거를 솎아서 이제 이거 보면 이게 숨만 숨을 쉬어가지고 이게 몽실 됐잖아.
그렇지.
이거를 이제 풀어주는 거야.
배워요.
그러니까 배우려고.
이 풀어야 되는 게 최고 긴 거를 찾아야 돼. 긴 거. 근데 얘는 색깔이 연하잖아.
음, 음, 아, 그렇지.
얘는 일 년이 더 지난 거고. 그러니까 이 애들 중에 더 얘네가 셀 거라 세세요.
그렇지. 어, 어, 아,
그런 걸 찾아.
음,
보통은 아이가 아무것도 모르면.
아,
음, 아무 잘 모르면 이것만
음.
아,
잘라라.
음.
아,
아무것도 모르면.
일단 우선 잘라놓고 그래도 베면 봐봐, 얘가 보면 색깔이 이 연한데 여기가 더 많이 나갔잖아 이렇게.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더 셀 거라고.
음,
음,
그러니까 얘를 먼저 잘라놓고 다른 걸 솎아내라는 거지.
음,
이렇게. 그러니까 손가락은 손가락 간격이라는 건 딱 너무 그걸 지킬 필요는 없는데 그 정도 벌려주라는 거지.
음.
근데 그것도 아니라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잘라서 그냥 손가락처럼 만들어도 돼.
위로 향하는 걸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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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퍼지는 듯한.
예, 퍼, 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응, 응.
가지가 이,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그러니까, 그치, 그치. 응, 응, 응.
여기 또 있고,
그런 느낌으로.
음,
이런 느낌. 손가락 간격인데, 이런 느낌.
음,
다 이렇게 약간 받치는 느낌.
이렇게.
얘들이 그거 틀린 거예요, 색깔이. 얘는 연하고 얘는 진하잖아요.
음, 그렇지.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자란 거야. 얘는 더 세.
음,
그냥 더 잘라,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놓고 이게, 이게 밀도가 이제 어느 정도 솎음전지가 되는 거야. 솎아냈잖아.
음,
이게 솎아, 이게 솎음전지라는 거야. 이렇게. 단은 어느 정도 잡혀 있으니까
음,
약간씩만. 이게 보면 이렇게 쳐져 있잖아. 이것도 치마 말라고 그러잖아.
음, 음,
음,
근데 보통 사람들은 잘라버린다고 이렇게.
음.
그렇지.
근데 이걸 다 잘라버리면 여기가 얇아져요.
음,
얇아져.
단위?
예.
음, 그렇지.
이게 풍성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음,
음,
좀 넓어야 된다고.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일단만 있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은 면처럼 보이니까 풍성함이 없어.
음,
음.
그럴 땐 최고 긴 것만 이렇게 하면 얘네가 약간 살짝 올라간다고.
아, 아, 그렇게, 그렇게. 아,
음,
그 튀어나온 만큼만 딱.
그렇지.
음.
이 같은 경우도 단, 얘네보다 단이 안 맞아.
응. 응.
근데 여기 안에 새끼가 있어, 이렇게. 조그만 새끼들.
음, 음.
응.
그리고 여기도 자르면 얘가 이제 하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어, 그러겠지.
아,
조그만 눈, 어이구, 씨.
왜?
잘렸어.
어, 어떡해.
아, 그럴 수 있어. 하여튼.
어머니 안, 시, 안 오는 게 다행이야.
홍주임의 실수.
또 붙여놓으라고 그럴 텐데.
어떡해.
그러니까 이 조그만 새끼라도 너무 무시하지 말라는 거야.
그치. 음,
얘 맞추려면 난 딱 맞추라는 얘기를 안 하잖아.
응.
여기서 하면 길이가 어느 정도 맞는다고, 이렇게.
음,
응.
그, 그리고 나서 그걸 긴 걸 찾아내서 솎음전지를 하는 거야. 그냥 얘네도 다 자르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게 바로 한 땀 한 땀 하는 거야. 한 땀 한 땀. 딱 맞춰야지. 딱 자르고 길게 남겼대.
응?
자르고 나서 너무 길게 남겼다고.
음. 그런 옛날 그 히스토리가 다 보여, 자기는?
히스토리가 있지. 흔적이 남아있어. 어떻게 전지를 했을까? 이게 다 전지한 자국이야, 이게 다. 그러니까 이 밀도를 다 맞춘다고 생각하면 이 소나무의 이제 컨셉이 맞춰지는 거야. 뭐야?
거의 다 하고 맨 아랫단만 남았어?
음,
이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
이게? 네.
아닌가? 진짜 한 곳과 안 한 곳의 차이가 크다.
이 반이 좀 넓은 게 흠이에요.
음.
너무 넓어.
아, 그러네.
여기도, 여기도 너무 넓어.
어, 맞아.
이게 하나 더 있어.
거기도 너무 휑해.
거기에 맞춰서 또 이게 자연스러운 거야. 여기에 맞춰서 또 애들이 또 나오고 그 방향으로 또 틀어지고.
응.
이것이 너무 가려버리면 집이
아, 맞아요. 집이 너무 가려져도 안 이쁘지.
어, 깜짝이야. 아, 저 나무 멋있다, 저 나무.
백팔십 도 달라졌어. 백팔십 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 나무는 수형이 너무 안 나오길래 이렇게 유인을 했습니다. 이상 지인집에서 홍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